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항상 기도하게 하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기도의 끈을 놓지 않게 하시고 겸손하게 간절하게 주님 앞에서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요. 불의한 재판장에게 끊임없이 간청하는 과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간구에 대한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십팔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라고 말씀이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가 때로는 낙심하게 되는 상황 가운데 들어갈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 비유의 말씀을 전해주고 계세요. 자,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었습니다. 이 재판장을 불의한 재판장이라고 하고 있는데요. 이 재판장에게요, 한 과부가 자주 찾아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간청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재판장이 어떤 사람입니까? 긍휼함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지도 않습니다. 이 과부의 간청에 대해서 처음에는 귀 기울이지도 않고 듣지도 않았던 겁니다. 그런데 이 과부가 끊임없이 이 재판장을 찾아가서 간구를 하는 겁니다. 자신의 원한을 풀어달라고요. 이 여인의 간청이 끊임없이 재판장을 번거롭게 하고 괴롭히자 그가 속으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나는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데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줘야겠다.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 과부의 간청을 들어주는 거죠. 여러분, 이 재판장이 과부의 간청을 들어준 이유는요, 이 과부를 향한 자비나 긍휼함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올바른 정의로운 판단을 한 결과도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도 경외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끈질긴 과부의 간청을 들어준 것은 그 여인의 간청이 끊임없이 이어졌기 때문에 자신을 번거롭게 하고 괴롭힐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여인을 도와준 겁니다. 이 여인의 원한을 풀어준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불의한 재판장도 이 끊임없이 간청하는 과부의 간구를 들어주는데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칠 절 보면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러한 불의한 재판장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은요, 자신에게 나와서 밤낮 부르짖는 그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입니다. 빠르게 그들의 간구에 응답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더 좋은 것으로 주지 못해 안달하시는 사랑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기도할 수 있다는 거죠. 기도해야만 한다는 거죠. 이러한 불의한 재판장도 끈질기게 간청하는 과부의 간구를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더 좋은 것을 주지 못해 안달하는 그런 사랑의 아버지가 되시는데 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즉각적으로 응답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속히 우리의 원한과 우리의 아픔을 풀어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팔 절 보면은요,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어떤 말씀입니까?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 고난이나 어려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게 되면은요, 기도하기를 멈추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낙심과 절망 가운데 기도를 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서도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는요, 하나님에 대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 그것을 알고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런 사람이 극히 작다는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하나님께 간구하지 못하고 낙심과 절망 가운데 기도를 쉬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기억해라. 그분의 긍휼과 사랑과 선하심을 기억해라. 그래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라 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끈질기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눈에 보여지는 상황에 집중하지 말고 보이지 않지만 사랑과 긍휼의 아버지가 되신 우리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구 절부터는요, 두 사람이 나오지요. 바로 바리새인과 세리입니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기 위해 성전에 섰습니다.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고 하나는 세리라고 말하지요. 자, 성전을 찾은 목적은 똑같습니다. 바로 기도하기 위해서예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은요, 이 세리를 업신여기고 멸시했기 때문에 그의 곁에서 기도하는 걸 원하지 않았습니다. 따로 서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기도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의 기도의 내용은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의로운지, 자신이 얼마나 선하고 잘 살고 있는지 하나님 이것을 봐주십시오라고 자기 의에 충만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과 자신의 행위를 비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내가 얼마나 잘 살고 있습니까? 나는, 나는 저 죄인들과 같지 않습니다. 라고 기도조차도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자신을 높이기 위한 그러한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자신을 구원해주고 하나님이 자신을 참아주시기 때문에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은 자신의 의로움 때문에 스스로 감사하고 있는 거죠. 일에 두 번씩이나 금식을 하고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는 것 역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한 일들인데 이러한 일들이 자기 자신을 높이는 자랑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 세리는 어떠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세리의 기도는요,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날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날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면 난 소망이 없습니다. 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고, 이 기도 가운데 그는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은요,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아는 그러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많은 기도를 하고, 아무리 많은 금식을 하고, 아무리 많은 헌금을 하고, 아무리 많은 구제를 한다 할지라도 그것들로 말미암아 내가 높아진다면, 그것들이 나를 높이는 하나의 수단이 되고 나의 자랑거리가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제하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것도, 우리가 금식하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해서 감격해서 드리는 그저 사랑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건 자랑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에게 마땅히 우리가 해야 할 일뿐만 아니라 더 드릴 수 없어서 안달하고 안타까워하는 것이 우리의 심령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겸손한 기도가 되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자신이 죄인인지를 깨닫지도 못하고 자신의 의로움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는 기도가 아니라 자신의 죄인됨을 깨닫고 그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그러한 기도가 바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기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항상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기억하십시오. 또한 우리가 기도할 때는 우리의 의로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움을 찬양하는 겸손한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